이거는 달개비라는 종류인데, 달개비 하면 보통 약간 잎이 요런 색에다가 보라색 꽃이 피지만 달개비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얘도 삼색무늬 달개비고요. 얘도 달개비, 얘도 달개비.
어,
여기 뒤에도 있어요.
얘도 달개비.
꽃이 폈어요. 꽃이 폈어요.
꽃이 폈네요.
여기요.
아, 이게 꽃이구나. 야, 이게 뭐예요?
이것은 어, 코코넛 야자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코코넛입니다. 코코넛에서 싹이 나서 지금 조금 어린 상태예요.
아, 오, 나 이렇게 나온 건 처음 봤어. 오, 신기해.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골드 트리안이고요.
아, 이게 골드트리안.
네, 트리안이죠.
아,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는 그냥 트리안이고,
이거는 그냥 트리안이고, 아, 색깔이 다르네요, 확실히.
그리고 얘는 핑크 트리안입니다.
아, 핑크 트리안.
저 뒤쪽에 보시면
네.
약간 옐로우빛도 있어요. 핑크 트리안이 색이 이렇게 날 수도 있고, 이렇게 중간 날 수도 있고, 완전 진하게 날 수도 있어요.
아, 아, 하하. 특이한데?
네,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그 먹을 수 있는 아스파라거스인데요. 그냥 아스파라거스가 아니라 이거는 아스파라거스 메일이라고 합니다.
아, 아스파라거스 메일이?
그냥 아스파라거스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친구예요.
아, 어, 이게 뭐라고요?
어, 이것은 그 여기 선인장의 무늬가 세계 지도 같다고 해서 이름이 세계도입니다.
아, 진짜 <laughs> 지도처럼 생겼네. 어, 특이하다. 요게 뭔가.
이거는 어, 아레우카리아인데요.
아레오카리아.
얘가 다른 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로 써진다고 해요. 저쪽에 큰 애가 있네요.
아, 아, 크리스마스 트리로.
오,
얘는 미모사고요.
아, 미모사.
어, 열대지방 사는 콩과 식물이에요. 그래서 잎이 약간 콩처럼 생겼고요. 꽃은 자귀나무랑 비슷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또 신경초라고 불리는데 이유는 잎에 이렇게 만지면 오므라들기 때문에.
오호호호호. 웃겨요. 미모사가 나는 예뻐서 미모사인 줄 알았네.
이거는 그 요즘 인기가 좀 있는 스킨답서스인데요.
아,
어, 이게 보시면, 오!
오, 오, 파리가 한 마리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어, 엔젤스킨이라고 그냥 스킨답서스보다는 덩치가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성장이 조금 느린 걸로 알고 있고, 잎이 좀 두껍고 무늬가 네, 있고요.
아,
옆에 스킨답서스가 있는데 비교해주세요.
아, 아, 요거는, 요거는 그냥 스킨답서스.
이게 그냥 스킨답서스.
아, 확실히 다르네요.
네, 여기 저희 집에 있는 나비란이 있는데요.
자,
이 작은 상태에서 보시면 꽃이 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끝에 꽃이 있는데요.
아, 꽃도 있어요? 아, 반대쪽에서 잘 안 보이네요.
잘. 네, 여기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요즘 희귀식물이 인기가 많아서 좀 뜨게 된 알로카시아 프라이, 프라이덱인데요. 어, 저도 알로카시아 중에서는 이 종류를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잎이 약간 벨벳 느낌이라서 그래요.
아, 아, 그래요?
특이하게도 저기 이 알로카시아는 어, 뭐냐면 블랙 벨벳이라는 알로카시아인데 얘는요.
이건 그린 벨벳이네요.
네, 블랙 벨벳인데 약 그린 벨벳보다는 약간 벨벳 느낌이 검은색이에요.
이거는 블랙 벨벳. 음, 맞네요.
네. 그리고 잎이 동그랗습니다.
잎이 동그래. 저건 좀 길쭉하고.
네. 어, 얘는 도, 보통 사람들이 하트 선인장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호야입니다.
어, 이거 뭐. 어. 아, 이게 호야라고? 어, 이게 선인장이 아니고 호야라고?
네.
진짜?
이렇게 보시면 호야이고요.
아. 야, 어떻게 이렇게 딱 하트 모양이야?
저 뒤쪽에,
아, 진짜 하트 호야네.
저 뒤쪽에 하트 모양, 하트 호야의 큰 애들이 있습니다.
아, 야, 이게 호야구나.
저렇게 보면 호야라고 생각.
요거는 일반 호야고.
네.
로즈마리 한 개, 아요.
하트펀이라는 고사리인데요.
하트펀?
네.
하트펀. 아, 이것도 고사리.
잎이 하트 모양인데 보통 얘가 쉬운 걸로 알려져 있는데 가정에서 약간 까다롭다고 해요. 네.
까다로워. 왜 까다로워요, 이게?
약간 아디안텀처럼 그렇다고 습성이 있는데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고요.
아,
잎이 하트 모양이에요.
그러네요. 하트인데 조금 길쭉한 하트네. 이 아이는 뭐야?
얘는 알리 고무나무인데요. 어, 예전에는 우리 한국에 수입이 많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하회단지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고무나무 치고는 길쭉한 잎을 갖고 있는 게 매력이에요.
아, 그래. 알리 고무나무. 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무늬가 들어간 알리 고무나무입니다.
아, 이게 무늬, 어, 특이하네.
네, 알리 고무나무에 노란색 무늬가 들어간 걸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얘가 바로크 벤자민인데요.
바로크 벤자민.
벤자민 나무는 보통 잎이 이렇게 펴졌잖아요.
네.
근데 얘는 특이한 점이 잎이 이렇게 다 말려 있어요.
아, 그래, 똘똘똘 다 말렸네요.
네. 인테리어로 인기가 많은 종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이거 왜 누가 말아놨지? 누가 말아놨을까?
정말 신기해요.
아, 정말 신기하네.
이거는 민트 종류인데요.
아, 민트.
어, 이게 민트 종류 중에서 유명한 게 이 페퍼민트랑 애플민트를 가장 많이 키우고요.
어,
그 외에도 스파, 스피아 민트랑
스피아민트. 음.
오데코롱 민트가 있습니다. 여기 향을 맡아보면 약간 향긋한 풀 냄새가 나요.
아, 민트향.
음.
근데 이게 종류가,
여기 지금 마스크를 빼고 있는데 민트 향이 어, 확 나요.
어, 진짜 민트향이 확 올라오네.
얘는 뭐지?
이건 뭐예요?
얘는 선인장인데 보통 천년초랑 많이 헷갈리는 종류가 백년초예요.
예.
꽃도 약간 노란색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아무튼 다른 종이고요.
이 천년초 돼 있는데요?
네, 천년초예요.
음.
백년초랑 헷갈리는 종류 중 하나고요.
아, 백년초랑 비슷하다고.
어, 지금 보시면 천년초과 백년초는 그 잎을, 잎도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잘 보시면 시장에 가면 백년초랑 천년초 잎 같은 거를 잘라서 팔기도 팔아요.
아,
주스로도 먹을 수 있고요. 저기는 꽃봉오리가 맺혔네요.
아, 진짜 먹을 수 있다고, 이거?
얘는 톱풀인데요. 그 톱풀인 이유가 잘 보시면 잎이 톱처럼 생겼습니다.
아, 그러네요.
정말 특이하고요. 꽃도 피는 종이에요.
아, 꽃도 핀다고, 이게.
밖에서 아주 잘 크는 애고요. 정원에 많이 심습니다.
아, 특이하게 생긴 톱풀이었습니다.
얘가 나한송인데요.
나한송?
응, 나한송인데요.
아, 나한송.
얘가 열매가 열리면 있잖아요.
응.
파란 색깔은 독이 있어서 먹으면 안 되고 보라 색깔은 먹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
네.
아, 그래. 그러면 이거 키우면 안 되겠다.
근데 이렇게 어린 상태에는 보통 열매가 열리진 않아요.
아, 그렇군요.